자,
여기, 여기, 이쪽.
나도 줘! 나도! 나도! 패스! 패스!
아이, 페토, 너 선 밟았어.
괜찮니? 무슨 일이야?
페토가 규칙을 안 지키고 혼자만 갖고 놀려고 그랬어요.
공 잡으려고 저를 막 밀었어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 잠깐만요. 놀다 보면 나도 모르게 흥분해서 친구를 붙잡거나 미는 행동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친구가 다칠 수도 있고 서로 마음이 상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함께 놀 때는 규칙을 지키고 서로 존중하는 노력이 꼭 필요해요.
네, 알겠어요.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 저희랑 같이 놀아요.
잠깐! 피구할 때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지켜야 하는 선이 있어요. 선생님을 좋아하는 마음에 끌어안거나 매달릴 수 있지만 갑자기 그러면 선생님도 당황스러워요. 누구나 자기만의 경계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경계요? 어?
경계란 누구나 존중받아야 하는 신체적, 물리적, 언어적, 정서적, 시각적 개인 영역입니다. 고마워. 사람이든 물건이든 모든 것에는 경계가 있어요. 동의를 구하지 않고 경계선을 넘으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부턴 선생님한테도 먼저 물어봐주면 좋겠어요.
네. 함부로 경계를 넘으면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거구나.
이거 봤어?
뭔데? 아, 티마?
야, 이거 봐, 진짜 웃겨. 완전 대박.
아, 싫은데. 다른 사람 사진을 허락도 없이 SNS에 올리면 어떡해. 꼭 싫다고 말하지 않았어도 이건 티마의 경계를 침범한 거야.
일상생활에서의 경계 존중 원칙. 자신의 경계를 존중받고 상대방의 경계도 존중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경계를 침해하려고 할 때는 싫어요, 안 돼요 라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또한 말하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의 잘못은 아닙니다.
스킨십 등 상대방의 경계를 침범해야 할 경우에는 동의를 구해야 하며 거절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린 그냥 장난이었는데.
맞아. 상처 줄 마음은 없었어. 미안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녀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전화드리죠. 아, 페토 왔니? 아, 미안. 오늘은 일찍 오려고 했는데 엄마가 또 늦었네. <laughs> 우리 아기.
엄마.
오늘 뭐 배웠어?
사람이든 물건이든 모든 것에는 경계가 있다는 거요.
어, 그래. 참, 어제 하던 숙제는 잘해갔니?
엄마, 방금 내가 한 말 들었어요?
어, 글쎄. 뭐라고 했지?
됐어요.
이따 다시 얘기하자. 일단 밥부터 먼저 하고.
페토, 밥 먹자. 왜 문이 잠겨 있지?
시끄러워요.
아빠한테 다짜고짜 시끄럽다니. 문 좀 열어봐.
지금은 열기 싫어요.
또 게임 중이야? 대답도 안 하고 밥도 안 먹을 생각이야?
지금은 먹기 싫다고요.
뭐? 당장 열어! 핸드폰 부숴버리기 전에!
부모가 훈육을 목적으로 한 행동일지라도 아이에게 일방적인 강요나 통제, 위협으로 느껴진다면 경계 침해이자 학대가 될 수 있습니다.
제 행동이.
학대였다고요?
어?
가족처럼 가까운 관계일수록 오히려 경계가 쉽게 무너지기 때문에 서로의 경계를 침해하는 것을 폭력으로 인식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들, 뭐해?
네, 아빠. 잠깐만요.
경계를 존중하는 관계는 개인의 영역을 일방적으로 동의 없이 침범하지 않을 때 서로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계 존중이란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실천법입니다.
경계를 정하는 주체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경계 존중은 아동학대 예방의 시작입니다. 일상에서부터 경계 존중을 실천하는 것이 아동학대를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